깡통주택이란 집값보다 부동산 담보대출 금액과 어, 전세보증금의 합이 더 큰 경우를 말합니다. 어, 즉 집을 팔아도 대출금을 채 갚지 못하고 전세보증금도 되돌려줄 수 없는 경우입니다. 통상 아, 부동산 담보대출 금액과 전세보증금의 합이 집값의 칠십 퍼센트를 넘으면 깡통주택이라고 봅니다. 그런데 최근에는 이 깡통주택을 이용한 각종 사기가 기승을 부리고 있고 이로 인해 선의의 세입자들이 보증금을 떼이는 경우가 많아, 어, 상당한 주의가 필요합니다. 가령 사기 일당이 자력이 없는 A에게, 어, 수수료 수십만 원을 주고 A의 명의로 기존의 깡통주택이나 미분양 아파트 등을 싼 값에 매수하고, 어, 매-, 매매계약서에 매매가를 부풀리는 속칭 업계약을 체결한 뒤에, 어, 그 업계약서를 기초로 은행에서 실제 매매가에 육박하는 정도의 금액을 대출받고, 어, 또 싼 임대료로 급하게 전세를 내놓아 이에 혹한 선의의 임차인들로부터, 어, 임차료, 임대료를 지급받는 것입니다. 이후 대출금에 대한 이자를 고의로 지급하지 않아 그 주택이 경매로 넘어가게 하고 난 뒤 그 대출금과 전세 보증금을 갖고 사라져버리는데, 결국 임차인은 부동산의 실제 가격에서, 실제 가격에서 담보대출 금액에 충당하기도 모자라기 때문에, 어, 보증금을 떼이게 되는 것입니다. 이런 일들을 방지하기 위해서는 단지 임대인 또는 공인중개사의 말만 믿고 임대차 계약을 체결해서는 절대 안 되고, 부동산 등기부 등본과 임대인의 국세 납입 증명 등을 확인하여 추후 경매로 넘어가도 보증금 반환의 문제가 발생하지 않을 것인지 확인하여야 하고, 또 해당 주택의 적절한 가격을 인근 공인중개사 사무실에서 문의하는 방식으로 알아보아야 하며, 임대차 계약서의 확정일자를 반드시 받아야 합니다. 특히 집주인이 주변 전세값보다 훨씬 저렴한 가격을 제시하면서 임대차 계약을 서, 서두르는 듯한 느낌이 들 때에는 한 발 물러서서 권리관계를 확인하셔야 하고, 이에 더해서, 어, 앞에 계약을 하고 있는 사람이 부동, 등기부등본상의 소유자가 맞는지를 확인하는 것도 매우 중요합니다.